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미라네트워크 코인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삼십칠 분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지금 이 미라네트워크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애매한 시간에 부랴부랴 방송을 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미라네트워크 계속해서 상장 이후로 쭉 이렇게 흘러내리고만 있다 보니까 아, 이거 진짜 끝난 종목 아닌가, 이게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버틴다라고 해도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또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거래량도 계속해서 죽어가고 있고 차트도 하방으로 계속해서 저점을 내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지금 그냥 손절하고 나와야 되나, 이런 고민이 좀 지금 되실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딱 잘라서 말씀을 드리면, 자, 여러분들이 지금 손절을 하고 나가시게 된다. 자, 그러면 진짜 제가 장담을 하는데 진짜로 오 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새롭게 입수한 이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에 따르면 앞으로 딱 오 일 안쪽으로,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다음 주 한 화요일, 수요일 정도까지 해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줄 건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첫 번째 신호탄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매집의 신호탄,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사실 정말 좋은 소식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이 빠진 자리에서 단기 폭등이다라는 건 정말 좋은 소식이기는 하지만 이게 지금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거. 자, 요거만큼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다 라는 말 자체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미라라는 종목을 길게 쭉 장기적으로 가져갈 생각은 전혀 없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개인들을 꼬시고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물량들을 털어내면서, 자, 다시 한번 이런 반짝 반등, 이때와 같은 이런 반등 구간을 통해서 이 개인들의 자금을 다시 한번 싹 다 쓸어 갈 것이다. 자, 이 뜻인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 매집 일정도 모르시는 상태로 그냥 무지성으로 이 종목을 그냥저냥 들고 가시게 되면 분명히 이렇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꺾여지는 부분, 그러니까 이런 고점쯤에서 더 갈 줄 아시고 그냥 뒤늦게 잡아 들어가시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랑 마찬가지로 이런 고점에 추가 매수 들어가시는 분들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근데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꺾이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팔지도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까지랑 똑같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묶여서 여기까지 빠지도록 지금 팔지도 못하시는 똑같은 불상사가 다시 한번 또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꼭 이 스케줄 확인하셔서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세력을 역이용하는 이런 승리자가 되는 매매를 좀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자, 차트 한번 훑어보고 현재 지금 소수만 알고 있는 이 세력 일정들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뭐 차트고 나발이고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냥 빠르게 이 미라네트워크 반등 일정만 좀 궁금하다, 타점만 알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영상 제목 밑에 있는 댓글창 한번 눌러보시면 제가 매 영상마다 무료 정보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번거롭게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의하기 입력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둔 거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거기다가 미라라고 입력하시고 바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세력들이 지금 올리고 던지고 이렇게 장난을 치는 이런 종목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 일정들만 그때그때 체크를 하셔도 물리지 않고 탈출을 하실 수 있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이 돈 좀 지켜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미라네트워크 차트 먼저 훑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로만 가지고 접근하는 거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빠진 자리에서는 차트가 거의 힘을 못 쓰는 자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중요한 부분들만 좀 딱딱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미라네트워크 보시게 되면 현재 사백구십사 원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단기 반등 살짝 보여준 뒤에 다시 한번 이 상승폭을 하회하는 이 눌림 구간에 들어선 모습인데, 지금 하락 추세 속에서도 여전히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완전히 이 종목이 그냥 죽었다 이런 자리까지는 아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그래도 여전히 매도 압력이 우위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차트가 좀 짧으니까 좀 길게 늘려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네 시간 봉상으로 지금 좀 보게 되면 지금 오일선과 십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다시 한번 하방으로 빠진 모습인데, 자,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에 붙은 상태에서 다시금 이탈 없이 잡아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완전한 하방 추세 전환이다 라고까지 보기는 좀 힘들어요. 자, 게다가 지금 볼린저가 수렴을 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 수렴 뒤에는 어느 구간이 나온다? 발산의 구간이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도 수렴 후에 발산, 그러니까 수렴 후에 발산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방향성을 어디로 잡느냐, 그러니까 발산의 조짐이 보여줬을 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좀 눌리고는 있지만 터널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은 아직 남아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초입 구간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순간에 밴드 하단을 타고 내려가고 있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가질 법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발산의 조짐 없이 이 tunneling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이 수렴 뒤에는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확률로 발산 구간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가격, 자, 단기 지지자리 일 차적으로 사백팔십 원대 구간, 자, 여기가 이탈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백칠십 원대까지는 살짝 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지켜주는 것이 가장 일 차적인 베스트 지지라인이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고 살짝만 잡아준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이 단기 박스의 자리 오백구십 원, 자, 그리고 육백사십 원대까지는 충분히 쉽게 올라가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할 시에는 그 윗구간 칠백십 원대까지도 좀 수월하게 밀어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좀 단계적으로 우선은 칠백 원대까지 구간 잘 잡아두시고요. 밑으로는 사백칠십 원대까지 눌릴 수 있다라는 거 같이 이중으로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솔직히 제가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트만 가지고 접근하는 거 거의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쭉 설명을 드리면서도 느낀 거지만 지금 차트만 가지고는 이 종목이 지금 거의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사백구십칠 원이에요, 이 종목이. 근데 여기서 뭐 오백구십 원, 그 이후로 뭐 칠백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해봤자 수익률이 얼마예요? 여기까지 이십오 퍼센트, 여기까지 사십 퍼센트 구간이에요. 근데 사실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많이 빠져왔는데 우리가 이거 먹겠다고 지금 이 자리에서 기다리는 거? 저는 사실 의미가 없는 짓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 미라네트워크라는 종목이 뭐 이십오, 사십 이런 깔짝깔짝한 수익률이 아니라 좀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시원한 반등을 좀 보여줄 수 있는가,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근데 이 미라네트워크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천 원대까지는 시원하게 좀 밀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저는 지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얼마 보셔라? 딱 오 일만 보셔라. 그러니까 이 오 일 안쪽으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양봉 구간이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일단 지금 이 미라네트워크 상장 이후로 쭉 빠지게 되면서 현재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아예 잊혀졌어요. 자, 그렇지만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구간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외부적인 관심이 좀 쏠리기 시작하게 될 것이고, 이 관심도 자체가 어느 정도 살짝 튀겨졌다 싶어질 때 이때 바로 이 상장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때 이 구간과 마찬가지로 거래량을 빵하고 뚫어주게 되면서 짧지만 순간적인 폭등, 이 미라네트워크 짧지만 순간적인 폭등 구간이 다시 한번 나와주게 될 거예요. 자, 그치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게 지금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누가 봐도 지금 세력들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단기 폭등 구간이죠. 자, 그러다 보니 요거를 진짜 대응을 확실하게 하신다. 자, 그러면 순간적으로 진짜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겠지만 이걸 진짜 반대로 또 대응을 애매하게 하신다. 자, 그럼 순간적으로 진짜 엄청난 손실까지도 보실 수 있는, 그러니까 그냥 딱 양날의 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무지성 매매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중턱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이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는 거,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정말 정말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세력들의 스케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미라라고 요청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이 미라네트워크 내부 일정의 정보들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다가 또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고 해서 이런 내용들이 사실 또 별거 아닌 줄 아시는 분들 또 더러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툭 까놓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내용들은요, 저처럼 코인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 죽었다 깨나도 알아낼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소수만 알고 있는 양질의 정보. 그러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일반 투자자분들의 인맥으로는 절대로 구경도 못 하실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아직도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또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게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좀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그래서 내용인즉슨 지금 이 미라 네트워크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 내용인데, 지금 이 미라가 많이 빠졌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 밑구간에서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까 이 오더 북 깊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스탠스를 잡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한 뒤에 얼마에 exit를 할 것인지 요거까지 지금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 이런 세력 스케줄들이야말로 정말로 에이티엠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력 스케줄들만 확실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러면 그냥 은행 가서 돈 뽑아 가듯이 이 시장을 은행 삼아서 그냥 돈 벌어 가시는 거다. 제가 항상 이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저도 그냥 여기 적힌 가격, 수량, 날짜 이런 것들 좀 시원하게 오픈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미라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별도의 비용 정보 없이 요거 그냥 그대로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진짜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돈 벌어가는 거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정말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는데 한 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런 것들을 지키는 게 딱 이 한 끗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보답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건데, 자, 문의하기 팔일이구 구육이사 이쪽으로 미라라고 요청 주시면 제가 현재 이 미라네트워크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들 그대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뭐 세력 스케줄 이런 것들 눈에 불을 켜고 봐도 단서 하나 찾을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바로 이 미공개 정보들이니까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미라 정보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런 세력들한테 당해서 피보지 마시고 다 같이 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하나뿐인 거고요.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자, 무행즉무득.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인데, 자, 행하지 않으면 득함도 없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해야 결과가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평범하게 벌어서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지금 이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이 코인으로 졸업하시는, 무사히 탈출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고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